안녕하세요. 복지 알려주는 남자 복남입니다. 여러분, 정부에서 지원하는 복지제도 혜택 많이 받고 계시나요? 우리 복지 알려주는 남자 채널 구독자분이시라면 그래도 본인에게 해당하는 제도를 확인하시고 좋은 혜택을 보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하지만 복지제도 정책이 워낙 많이 생기고 빠르게 변하기 때문에 본인이 복지 혜택 대상자인지 몰라서 혹은 신청 기간을 놓쳐서 혜택을 받지 못하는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정부 정책 중에 내가 받을 수 있는 복지제도를 모두 알려주는 서비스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오늘은 복지멤버십 제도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세요. 복지멤버십이란 맞춤형 급여 안내 서비스라고도 불리며 가입자의 소득이나 재산을 분석해 내가 받을 수 있는 복지 서비스를 안내해주는 제도입니다. 내가 받을 수 있는 복지 서비스가 있다면 문자 메시지로 친절하게 알려주는데요. 과거에 지원금 대상이 아니었더라도 소득 변동이나 가족 구성원 변동 등으로 인해 지원금 대상이 된다면 문자 메시지로 알려준다고 합니다. 신청 대상은 대한민국 국민이면 누구나 가능하고 신청 기간도 언제든지 신청 가능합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꼭 가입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내가 받을 수 있는 정부 지원금이 있는지 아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알게 되더라도 신청 기간을 놓치게 되면 그동안 못 받았던 기간에 지원금을 소급받지 못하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오늘은 무조건 가입하셨으면 합니다. 자, 그럼 복지 멤버십을 통해 알림을 받을 수 있는 서비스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2024년 올해부터 중앙부처 복지서비스 안내가 80종에서 83종으로 확대되었고 서울시에서 시민이 많이 이용하는 복지서비스 6종 또한 안내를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총 89종이며 4개 분야로 나누어 주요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생애주기별 안내사업 10종입니다. 아동수당, 부모급여, 첫만남 이용권 등 생애주기별로 받을 수 있는 지원 혜택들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이와 관련해서 제 영상 중에 2024년 새롭게 변경된 출산육아 지원 제도를 정리해 놓은 영상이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소득재산조사 확인 안내 사업입니다. 생계급여, 기초연금, 국민취업제도 등 32가지 사업이 있는데요. 국민취업제도와 관련해서 2024년 새로운 청년 일자리 정책지원금 영상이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자격확인 안내사업 41종입니다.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가스요금 할인, 저소득층 전기요금 할인, 에너지 바우처 등이 있습니다. 에너지 관련 사업으로는 제 영상 중에 친환경 보일러 보조금 영상 등 몇 가지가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시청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서울시 자체복지서비스 6종입니다. 서울형 기초보장제도를 비롯한 6종의 사업이 있는데요. 서울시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해당 사항이 있는지 잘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신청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 모두 신청하실 수 있는데요. 온라인 신청 방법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검색창에 복지로를 검색해주세요. 홈페이지에 접속한 후 우측 상단에 맞춤형 급여 안내를 클릭하고 세부 항목에서 제도 안내를 클릭합니다. 하단까지 내려서 서비스 신청을 클릭합니다. 간편 인증하시고 개인정보 활용 동의하신 후 가입 신청하시면 완료되는데요. 이렇게 가입을 완료하시면 이제 문자 메시지나 이메일로 내가 받을 수 있는 복지 서비스 알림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으로 신청하시려면 가까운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방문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복지멤버십 제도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여러분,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벌써 한 달이 넘었는데요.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더 힘내서 여러분께 더 좋은 복지 소식 전할 수 있도록 제 초기 구독자가 되어주시는 건 어떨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복지 멤버십으로는 알림 받고 제 채널 방문하셔서 여러가지 복지 혜택과 좋은 제도들 관련 영상 보시면 완벽한 복지를 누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전 국민이 복지를 누리는 그날까지 복남이었습니다.